퇴근길 지하철에서 문득 창에 비친 내 얼굴을 보았다. 피곤한 표정, 무표정에 가까운 눈. 낯설지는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 얼굴이 내가 살아온 시간의 총합처럼 느껴졌다. 30 중반 대한민국의 작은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미혼 남자. 겉으로 보면 특별할 것 없는 삶이지만 그 안에는 꽤 많은 갈래의 길과 포기와 선택들이 겹겹이 쌓여 있었다. 살다 보면 한 번쯤은 꼭 이런 순간이 온다. 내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게 되는 순간. 이게 정말 방황이었을까? 아니면 반드시 거쳐야 했던 과정이었을까? 예전에 나는 그 질문을 피했다. 굳이 돌아보지 않아도 된다고, 앞만 보고 가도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요즘의 나는 다르다. 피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아니 피하면 안 된다는 걸 조금은 알게 되었다. 회사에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해도 나는 꽤 의욕적인 사람이었다. 규모는 작았지만 여기서라면 뭔가를 배울 수 있을 거라 믿었다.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문제를 맡으면 끝까지 붙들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문제는 해결되기보다 형태만 바꿔 다시 나타났다. 구조적인 한계, 반복되는 실수, 책임은 애매하고 압박은 분명한 상황들. 그럴 때마다 나는 문제를 장애물로 여겼다. 어떻게든 피해가야 할 것, 견디고 지나가야 할 것이라고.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삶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회사의 일만이 아니었다. 인간관계도 나 자신에 대한 믿음도 같이 흔들렸다. 주말이면 특별히 할 일도 없으면서 괜히 바빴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은 더 깊어졌다. 내가 흘려보낸 시간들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아무 의미도 없이 사라진 걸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무너졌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흔들림 덕분에 나는 나 자신을 조금씩 보게 되었다. 문제가 없었다면 나는 여전히 바쁘다는 핑계로 나를 돌아보지 않았을 것이다. 문제는 나를 방해한 게 아니라 멈춰 세운 것이었다. 그리고 멈췄기에 비로소 나를 들여다볼 수 있었다. 결정적인 계기는 몇 달 전의 일이었다. 회사에서 진행하던 중요한 프로젝트가 실패로 끝났고 그 책임은 누구에게도 명확히 돌아가지 않았다. 모두가 고개를 숙인 채 어쩔 수 없다는 말로 정리하려 했다. 예전 같았으면 나도 그렇게 넘어갔을 것이다. 하지만 그날은 달랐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버티지 말라고, 그냥 지나가지 말라고 말했다. 집에 돌아와 혼자 앉아 노트북을 켜고 실패한 과정들을 하나하나 정리했다. 불편했고 인정하기 싫은 부분도 많았다. 나의 판단 미스, 회피했던 순간들, 책임을 온전히 지려 하지 않았던 태도들. 마치 대장장이가 쇳덩이를 불에 달고 두드리듯 그 시간은 나를 아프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형태를 바꾸고 있었다. 약점을 외면하지 않고 마주하는 일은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요구했다.
그 이후로 나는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 문제가 생기면 피하지 않고 왜 이 문제가 생겼는지를 먼저 생각했다. 회사 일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문제도 마찬가지였다. 왜 이렇게 혼자인지, 정말 혼자가 편해서인지 아니면 상처받기 싫어서 관계를 멀리해온 건지. 질문은 늘 나를 불편하게 만들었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나는 조금씩 강해지고 있었다. 가끔은 주변에서 묻는다. 왜 그렇게 스스로를 힘들게 하느냐고. 적당히 맞추고 살면 훨씬 편하지 않겠느냐고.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넘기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다. 이 길이 쉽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선택한 이유를. 이 길을 넘어야만 내가 서 있는 이 자리보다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걸. 누군가 대신 사다리를 놓아주지 않는다는 사실도 이제는 명확하다. 회사도 사회도 누구도 내 인생의 다음 단계를 대신 만들어주지 않는다. 결국 나는 내 발로 길을 만들어야 한다. 그 길이 가파르고 멀어 보일 때도 많다. 하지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나는 예전보다 조금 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걸 느낀다. 지금의 나는 여전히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고 미혼이며 미래는 불확실하다. 하지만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 문제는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는 게 아니라 나를 단련하기 위해 온다는 걸 이제는 안다. 흘려보낸 시간들도 방황처럼 보였던 순간들도 모두 이 깨달음을 위해 필요했던 과정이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다시 하루를 살아간다. 문제를 피하지 않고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며 내가 걸어온 길에 의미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아직 가보지 못한 더 높은 곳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기 위해서.